로마서 11장 1절에서 6절까지 우리 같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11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 마태복음 16장 16절 손유의하면서 고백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은혜의 법 이런 제목으로 말씀 주셨습니다. 로마서 11장 1절에서 16절. 이제 목사님이 서론 부분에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우리가 우리 후대들을 두고 이런 방향을 두고 이 말씀의 흐름을 두고 우리 후대들의 미래가 어디에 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계속 말씀을 줘야 돼요. 아이들이 못 깨달아도 못 알아듣는 것 같아도 그 영적인 건 전달되기 때문에. 그래서 잠언서 1장 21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가 있다 그랬어요. 그죠? 하나님을 모르는 이제 육신에 매여 사는 사람들이죠. 그죠? 근데 우리 여기서 빠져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도서 1장 2절에 보니까 솔로몬은 자기를 전도자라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이 전도자가 그냥 어리석은 자 같이 세상에 아무 감각 없이 그냥 육신이 원하는 대로, 그죠? 자기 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이 전도자가 뭐 했냐면 세상을 연구했어요. 왜 세상에는 이런 일이 생기고, 그죠? 여러 가지 만물을 연구하고 여러 가지 만사가 엄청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만사를 연구하고 연구했다고요. 근데 이 연구에서 하고 난 다음에 이 전도자의 답이 뭐였냐 하면 전도서 1장 2절이에요. 헛되고 헛더니 모든 것이 다 헛되다고요.
그러니까 뭘 깨달았냐면 사람은 여기에 매여서 살 짐승 같은 사람이 아니라 영적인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된 거죠. 그죠? 그걸 깨닫게 된 거예요. 사람은 짐승하고 다르다고요. 짐승은 그냥 여기 만물 속에 있어서 그냥 먹고 싸고 먹고 싸고 뭐 이렇게 하다가 죽으면 끝인데 사람은 그게 아니라고요. 그죠? 짐승이 아니라. 그래서 헛된 거 여기서 빠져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도자의 삶으로 바뀌어지는 거죠. 어리석은 자가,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전도서 12장 1절에 보니까 너의 창조자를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고, 그죠? 피조물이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자, 나를 만드신 이가 있다고요. 만드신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어려서부터 우리 어제 라엘이가 태어나서 우리 어제 다락방을 이렇게 하는데, 줌으로 다락방을 하는데, 어제 이제 산후조리원 일주일 있다 집에 왔대요. 그래서 이제 다락방을 라엘이, 아니 다엘이, 예, 다엘이요. 우리 이름이 이제 정국이라고, 이정국입니다. <laughs> 정국이라고 이제 출생신고했다 그러는데, 그래서 우리 지난주 우리가 유업을 이룰 자 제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다엘이 젖먹이면서 또 우리 그 정국이 안아주고 이렇게 뭐 이렇게 재롱 보면서 아이에게 자꾸 말해줘야 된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고 유업을 이을 자다. 그 한 주간에 있었던 말씀을 그 아이하고 계속 포럼해라. 듣든지 못 듣든지 그게 아니라 영적인 게 전달된다. 근데 그게 내가 내 입으로 나가는 순간 내 영적인 상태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내가 내 입에서 그 말씀이 나가는 순간 내 안에 흑암이 무너진다니까. 그죠? 그게 전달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계속 아이에게, 그리고 엄마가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 우리 쑥스러워 잘 못하잖아요. 그잖아요. 안 해봐서 잘 못해. 애가 크면 애도 안 받을라 그래. <laughs> 엄마가 기도해 준다면. 근데 어려서부터 그게 삶이 되고 체질이 되도록 엄마가 언제든지 축복 기도해주고 엄마가 언제든지 아이에게 힘을 주고 기도로. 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이 기도의 배경이 있다는 게 아이에게 기도가 뭔지를 어려서부터 그게 실제로 계속 우리 이제 정국이하고 그렇게 계속 해라. 근데 이제 아무튼 우리 세화할 때도 그랬는데 이제 어떻게 됐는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그게 우리가 사실은 체질이 안 돼서 엄마 아빠가 사실 잘 못하고 전달되는 걸 이게 잘 못하거든요. 아이들이 못 알아듣는다고만 생각을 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이 전도자가 이제는 뭡니까? 히브리서 11장 13절에 16절에 있는 이 순례자의 삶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순례자는 영적인 비밀을 아는 사람이에요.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 본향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달려가는 사람들인데, 그죠? 그 영적인 이 세계를 아는 비밀을 가진 사람들이죠. 그래서 복음 때문에 왜 이게 방향이 있다니까요. 내가 어디를 향해, 순례자는 그죠? 지나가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어디를 가냐? 본향을 향해서 간다니. 그 본향이 어디인지를 아는 사람들. 나그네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나그네가 뭐에 관심이 있겠습니까? 세상에 관심이 있겠습니까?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 순례자들에게 지금 영적인 비밀을 가진 이 사람들인데, 지금 반대로 불신자들은 다른 영을 가지고 지금 세상을 지배하고 있거든요. 이 순례자들이 자기들은 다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 같지만 이 사람들의 발걸음을 따라 복음이 전달되고 세상이 바뀌어지고 이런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났단 말이죠. 근데 지금 세상에서는 기운동하죠. 세상에 그저 기운동하죠. 요가, 이게 다요. 영적인 거 체험하는 거거든요. 명상, 그런 무당들 이런. 근데 우리 아이들이 이거 잘 몰라. 이게 모든 부분에 지금 파고 들어갔다니까, 아이들이. 아주 이렇게 그 학교 어린아이에서부터 다 이 명상 이거 거의 프로그램 속에 아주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찾아들고 이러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에게 이 영적인 거가 전달되어지게 하는 이 불신자들의 매개체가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BTS도 뭐 이런저런 소문이 나고 이런 게, 그 한 사람의 어떤 일에 성공한다는 건 자기 힘만으로는 안 돼요. 그 뭔가 영적인 게 와야지 거기에 사로잡히는 뭐가 있어야 된다니까요. 우리 77주기도 제일 처음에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영혼, 생각, 마음, 육체를 사로잡아 달라고. 뭔가 사로잡히지 아니하고는 그쪽의 길을 정말 직진할 수 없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불신자들인데 어떻게 우리가 이걸 이기겠어요? 우리 후대들이 어떻게 이 힘을 이기겠냐고. 눈에 안 보이니까. 그 자꾸 어리석은 자로 간다. 눈에 보이는 세상에서 학문을 더 많이 알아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좋은 자리 얻어야 되고 여기가 이게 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죠? 세상 사람 다 배설물같이 여기고, 그죠? 성공해봤자 답이 없는데 자기들도 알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그게 응답이라고 생각하고 늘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그게 막 그냥 응답 왔다고 좋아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게 영적인 거에 이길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들이 정말 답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들 나중에 다 뭐냐, 영적인 문제 온다니까요, 이제.
결국은 이 영적인 것 갖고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영적인 문제 오고 후손들에게 또 문제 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뜰을 만들어야 된다. 목사님 요즘 요왕성 목사님도 세 가지 뜰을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뜰을 만들어서 이 사람들에게 말씀이 들어가도록 도와줘야 돼요. 무슨 말씀이냐? 말씀이 성경 말씀에서 말하는 게 뭡니까? 성경의 주제는 뭐냐면 예수님에 관한 거예요. 성경은. 그죠? 말씀의 주인공, 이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에요. 그 모든 사건, 인물들은 예수님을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세에게 하나님이 그저 계시의 영을 주셔서 이 계시하신 기록한 게 모세오경이잖아요. 창세기는 뭡니까? 예수님에 관한 얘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고. 그죠? 예수님은, 하나님은 누구니까 창조주이시라니까요. 그분이 그걸 얘기한 거예요. 창세기는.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누구냐? 하나님의 본체시라니까요. 그리고 출애굽기는 뭡니까? 이 하나님이 잠시 동안이지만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심을 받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모든 문제 다 해결하셨다고. 끝냈다고요. 그게 출애굽기예요. 그게 피 바른 집 안에 있으면 돼요. 그죠? 그럼 그때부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광야에서, 그죠? 이제 세 가지죠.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광야는 뭡니까? 왜 하나님의 광야로 데려가셨습니까? 이 잠시 천사보다 못하게 하신 이 당황치고 그리스도가 되신 이분이 지금은 보좌 우편에 계시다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살아가는 훈련이에요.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를 알도록 보좌의 축복이 아니고는 절대로 광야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잖아요. 보좌의 축복이 아니고는 절대로 가나안 정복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말씀으로 사는 훈련 이거 한단 말이에요. 이거 하나님이 이 시간을 가지고 40년이 걸렸다니까. 우리에게 여러 가지 왜 문제 오느냐? 이 광야는 광야 자체가 문제잖아요. 하나님이 이거 알라고 하늘의 것 가지고 땅을 살아야 돼. 그러려니까 이 영적인 힘과 영적인 배경 비밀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미 주어졌다니까. 이미 끝났다고. 이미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의 배경이 하나님의 나라가 보좌가 나의 배경 이미 와 있기 때문에 누리기만 하면 돼. 그 힘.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에서 바라보면 되는데 이게 안 된 거예요. 그죠? 우리 같지 않습니까? 영적인 거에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 여호수아서는 뭡니까? 이 언약을 가진 누린 사람들이 가는 곳에 만물이 복종케 되는 가나안의 정복이 왔단 말이죠. 이 일은 지금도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후대들에게 모든 세상에 일어나는 만사, 이게 이 일들 가지고 복음으로 재해석해서 아이들에게 답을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위치가 어딘지, 우리의 배경, 안 보이는 배경을 그걸 실제로 말해주고 그걸 누릴 수 있는 기도가 되어지도록 우리가 우리 후대들을 섬겨야 되는 거죠. 지금 아이들은 세상이 얼마나 좋습니까? 애들이. 그죠? 근데 이런 영적인 힘을 가진 사람들이 지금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게 모르면 못 누리면 종노릇 한다니까요. 그잖아요. 그냥 노예 노릇 할 수밖에, 하나님 자녀인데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 힘을 모른다면. 그러니까 알아듣든지 못 듣든 거 자꾸 말해줘요. 어느 날 그 알아들었던 게 엄마가 했던 그 말이 아이들에게 그치, 이랬지, 엄마가 이렇게 말했지. 이게요, 달라진다니까요. 어느 날 들어갔던 게 성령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도단성 운동을 왜 하느냐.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죠? 운동이죠. 지금 이 상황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주신 메시지예요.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무슨 메시지 주셨냐? 어떤 어려움입니까? 지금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하고 이겼어요. 그죠? 그래서 근데 이제 이세벨 여왕이 자기를 잡으러 온다는 그 말 한마디에 겁이 나가지고 로뎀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지금 죽기를 구하고 있고 이런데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뭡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셨다고요. 그죠? 이 하나님이 그렇다면 하나님이 모든 것 광야도 하나님이 준비하십니다. 광야는 고생하는 데가 하나님 내게 있는 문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거예요. 그죠? 아합 왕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바로 왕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그 이 힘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을, 그죠? 그들을 이길 수 있는, 그들을 있는 자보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많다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엘리사는. 그죠? 그래서 뭐라고 하셨느냐 하면 왕에게, 그죠? 기름 부으라고. 이 아람 왕에게 기름 붓고 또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라고요. 그죠? 이 하사엘에게 기름 부어서 아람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라고요. 그럼 다시 말하면 이 주권이 하나님께, 왕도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얘기예요. 그죠? 하나님이 주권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은혜로 남은 자가 있다고요. 하나님이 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 엘리야는 나만 남았다고, 자기만 남았다고 이러는데 하나님이 엘리야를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 세워서 기름 부으라고 엘리야 대신 하나님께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어요? 오바댜. 이런 중직자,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죠? 그걸 만나는 게, 그러니까 그 사람을 만나면 하나님의 사역이 거기서부터 진행돼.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일을 하려니까 성령의 인도 받으려니까 기도와 집중하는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죠? 보좌의 축복이 아닌데 어떻게 세상을 살릴 수가 있겠습니까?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개인도. 그죠? 그리고 뭡니까? 7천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이 7천인이 있다고요. 하나님이 순례자 길을 가는 이 순례자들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예비한 세상을 바꿔놓을 순례자들이 있다고요. 그죠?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은혜로 돼야 돼. 은혜의 법칙을, 은혜가 은혜되도록 내가 구원받은 것도 은혜지만 구원받은 나를 통해서 내 삶에 이런 응답이 와지는 건 은혜가 은혜되는 증거입니다. 그게 내가 어떻게 찾아요? 그죠? 어떻게 만납니까? 그래서 성령의 인도가 필요하고 내게 보좌의 축복이 필요해서 그게 광야의 시간이, 우리 집중하는 시간이, 그래서 도단성 운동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이런 시스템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런 순례자들을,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런 순례자들이 올 수 있는 이 묵상 공동체가, 그죠? 준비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어디로 보내시겠습니까? 그잖아요. 이런 순례자들이 와서 정말 이 영적인 힘을 얻을 수 있는 묵상 공동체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수넴 여인이, 그죠? 자기의 집을 미션홈으로 해놨어요. 적게 시작하면 됩니다. 뭐 커다란 공동체가 아니라 우리 집, 그게 그죠? 순례자들을 와서 묵게 하고 그들을 섬기고 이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길갈 공동체죠. 조금 크죠. 100명의 제자들이 모였는데 큰 솥을 걸고 함께 공동체 생활을 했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크게 왕하 6장 2절에 보니까 요단 공동체가, 그리고 이제 뭡니까? 이 도단 공동체, 왕하 6장이죠. 그래서 그럼 여기 공동체에서 뭐 합니까? 청년의 눈을 열어달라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눈이 열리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히브리서 1장 10절에서 11절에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손으로 창조된 세계가 있지만, 그죠? 그러나 히브리서 9장 11절에 보니까 이 손으로 창조하지 않은 크고 온전한 세계가 있어요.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세계가 있다고요. 그 세계는 히브리서 1장 8절에 보니까 그의 주의 보좌는 하나님의 나라죠. 영영하고 공평하다 그랬습니다. 근데 눈에 안 보여. 히브리서 11장 1절 눈에 안 보이니까 사람들이 없는 걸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죠? 실상인데. 그러니까 어리석은 자같이 되는 거죠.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세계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게 들어오는 육신적인 것으로 가지고 그게 단지 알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인데 그걸 모르는 거죠. 실상이 있는데요. 그래서 전도서 12장 1절에 청년의 때에 이렇게 목사님 말씀하신 너무 어려도 못 알아듣고, 근데 우리가 못 알아도 말해야 돼요. 우리 라헬이한테도 계속 말해야 돼. 기도해야지. 엄마 아빠가 하루에 한 번 이상은 붙잡고 기도해줘야 돼. 지금 그거 안 해보세요. 조금 마음 덮고 기도해줄게. 안 해, 안 와. 절대로 그런 분위기 뭐 안 돼. 영적인 분위기 안 된다니까. 아침에 나갈 때 꼭 끌어안고 기도해주고, 저녁에 잘 때도 꼭 끌어안고 기도해주고. 이게 아이가 엄마가 아빠가 기도해줄 때 전달되는 영적인 거 있어요. 아니 돈 주는 거 아니잖아. 마음껏 주의 이름으로 우리 아이의 미래를 두고 축복해주라니까. 하나님은 엄마가 아빠가, 그죠? 근데 이게 전달돼. 그게 나중에 우리 라헬에게 지 기도가 된다니까. 지 입으로 나중에 크면 기도 이렇게, 아 그래, 이런 기도, 나는 그런 사람이지, 이렇게 미래를 두고 축복하는 기도해줘요. 이게 쑥스러워서 못해. 엄마가 한 번도 그렇게 안 해봤어. 또 안 받아봤어. 우린 자라면서 엄마와 아빠가 목사님이나 축복기도 해주는 줄 알고 맨날 목사님 앞에 가서만 축복기도 하려고. 엄마 아빠가 축복기도 해줘요. 해보세요. 실천을 해요. 언제든지. 무슨 기도? 강대상 가지고, 강대상, 강단 말씀 가지고 계속 해줘봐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임할. 그래, 이 청년의 눈이 열리니까 뭘 봤습니까? 그죠? 이 전도서죠. 청년의 눈이 열리니까 저들과 함께한 자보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많다는 이 하늘 보좌의 축복과 능력이 뭔지를, 그 배경이, 백그라운드가 내가 세상이 아니라, 그죠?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어마어마한 배경이 있구나. 이걸요 보게 된 것입니다. 보면 달라지게 돼 있잖아요. 그죠? 눈 감으면 잘 보이는데 눈 뜨면 안 보여. <laughs> 그래가지고 눈 뜨면 또 지범대로 어리석은 자같이 하다가, 그래서 자꾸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후대들에게 지금부터 계속 말해주고 알려줘야 돼요. 난 안 돼도 해줘야 돼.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안 살아봐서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주간에도 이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한 주간에도 은혜가 은혜되는 그 은혜의 법 아래 우리의 삶이 있고 우리 후대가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